잠시 후에 대장동게이트 진상규명 범시민연대에서 예고한 11시 기자회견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무더운 여름 취재차 참석해 주신 기자님들에게, 유튜버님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정말 무더운 여름만큼 짜증나게 하는 이런 그 대장동 배임 특혜 의혹에 대해서 검찰의 행태가 정말 짜증나게 합니다. 이에 저희는 지난번 회의를 통해서 강력하게 대장동 배임 혐의가 드러난 이재명을 구속 수사하라는 그러한 진정서를 오늘 중앙지검에 내기 위해서 오늘 기자회견을 갖게 되었습니다. 참담한 심정입니다. 국민들에게 희망을 줘야 되는 정치권이 당리당략에 의해 아전인수식으로 정쟁만 일삼는 이쯤 우리 국민들은 한탄하면서 이게 도대체 정치가 뭐냐라고 개탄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장동게이트 진상규명 범시민연대는 바로 이번 대선을 통해서 이재명을 구속하고 정말 단군 이래 최대 부동산 적폐, 부동산 비리를 규명하라고 윤석열 정부를 만들어줬는데 이에 대한 수사를 게을리하고 있어 지지도가 떨어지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저희 대장동게이트 진상규명범 시민연대는 오늘부터 강력한 투쟁을 통해 반드시 대장동 배임 혐의가 있는 이재명을 구속하는, 구속 수사하는 그날까지 가열찬 투쟁을 전개할 것이라는 것을 기자회견을 시작하면서 먼저 인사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대장동게이트 진상규명 범시민연대 상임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 이호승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이 자리에는 우리 그 신문명 정책연구원, 우리 그 대진범의 상임 공동대표이신 장기표 선생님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또 그 옆으로 깨어있는 시민연대당 이민구 우리 대진범 상임 공동대표께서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 정책위원을 맡고 있는 이민석 변호사, 또 시민동행의 상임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 송명식 대표님, 그리고 시민사회 활동을 하시는 시민사회 대표님들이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힘찬 함성으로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대장동 특혜 의혹 이재명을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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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구속 외면하는 중앙지검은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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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정권은 이재명 즉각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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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오늘 그 참석자들을 대표해서 몇 분의 말씀을 좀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깨어있는 시민연대당의 이민구 대표님으로부터 먼저 여는 말을 듣겠습니다.
예, 오늘 기자회견에 참석하신 여러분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고요. 대장동 불법 매입 특혜 수사촉구 기자회견을 하는 중에 대진범의 그동안의 끊임없는 요구, 끊임없는 주장이 단 한 번도 정치권 또는 검찰에 반영되지 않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현 정권의 법치를 말하려면 이재명의 소환조사, 나아가 구속수사 없이는 법치는 없다. 현 정부도 이재명의 구속수사, 소환조사가 시행되어야만 법치와 공정을 이야기할 수 있는 출발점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끊임없는 고소고발 전에 단 한 번도 소환돼서 조사받지 않는 이재명, 특히 대장동에 관련돼서는 수사가 진척되고 있지 않다는 느낌이 듭니다. 여야, 정치권, 기득권 모두 관여돼 있다고 의심받는 대장동의 해결 없이는, 이재명의 구속 없이는 이 나라가 바로 서지 않는다는 게 저희 대진범의 입장입니다. 끊임없이 검찰과 경찰에 요구합니다. 이재명을 소환 조사하시고 나아가 구속수사하라고 촉구합니다. 이 기자회견의 끝까지 이재명이 구속될 때까지 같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저희는 작년 8월부터 이재명에 대한 고발을 주도하면서 정말 그 우리 검찰이 예나 지금이나 국민의 눈치를 보는 게 아니라 권력의 눈치를 보고 있다라는 생각에 참담한 심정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지금이라도 국민을 위한 검찰, 국민을 위해 활동하는 검찰이 되기를 바라면서 다음 이어가는 말씀은 민주당 정풍연대 송명식 상임대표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청풍운동연대 상임공동대표 그리고 대장동게이트 진상규명 범시민연대 공동대표로 참여하고 있는 송명식입니다. 저희 민주당은 지금 현재 당대표와 최고위원을 선출하는 일정에 돌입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성남에서 계양으로 도망온 이재명이라는 의원이 당대표 출마를 했습니다. 대장동 게이트로 봤을 때, 거북선 게이트로 봤을 때, 그 이외에 수많은 의혹 사건들로 봤을 때 더불어민주당의 당대표 선출은, 후보는 이재명이라는 사람 하나로 인해서 정통성과 도덕성이 허물어져서 전 당원들은 창피함을 무릅쓰고 이 전당대회를 어떻게 치러낼지 정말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대한민국에서 보수의 핵심으로 정당의 정통성과 도덕성을 가지고 국민 여러분의 사랑을 받아왔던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을 비롯한 대한민국의 정치의 도덕성을 강조해왔던 우리들이 또다시 이재명이라는 부도덕한 후보 하나로 전 국민들을 상대로 저희 당을 지지해달라고 하는 이야기를 할 수 없을 정도로 후한무치한 후보가 전횡을 저지르는 아주 이상한 정당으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정말 쓰레기통이 아닐 수 없습니다. 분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국민과 그리고 시민 여러분과 함께 이 진상 규명을 통해서 대한민국 검찰이 하루빨리 우리 시민들이 안심하고 경제활동에 그리고 민생에 전념할 수 있도록 법의 기준을 바로 세워주는 이재명의 구속수사를 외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시민 여러분, 우리 투쟁에 같이 동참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늘 기자회견에 참석한 대진범 임직원 임원과 회원들은 각오가 남다릅니다. 지난 여름부터 정말 단군 이래 있어서는 안 될 부동산 적폐, 비리, 투기에 빙산의 일각들이 드러나면서 결국은 대장동 게이트가 터졌습니다. 모든 국민이 알고 있는 뻔한 사건을 권력과 가깝다는 이유로, 권력이 있다는 이유로 차일피일 미루고 있는 검찰은 정말 반성해야 됩니다. 힘없고 빽없는 국민들은 조금만 잘못해도 위세를 부리는 검찰이 권력 앞에는 아무 소리 못하는 이런 행태를 보면서 우리 국민들은 한숨만 늘어나고 있습니다. 검찰이 바로 서야 됩니다. 검찰이 바로 서야 법이 만인에게 평등하다는 것을 증명하는데, 그것은 바로 이재명을 구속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된다는 것이 우리 대진범의 공식 입장입니다. 여기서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만인에게 평등한 법을 이재명 구속으로 검찰은 증명하라. 예, 감사합니다. 다음은 대장동게이트 진상규명 범시민연대 정책위원을 맡고 계시는 이민석 변호사님께서 지금까지 배경을 우리가 왜 이재명이 구속돼야 되는지, 또 이재명을 왜 고발했는지 여러 가지 의견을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예, 작년에 전국 철거민연합회에서 이재명과 그 공범들을 고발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도 거의 20개 이상의 이재명에 대한 고발이 쏟아졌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떻게 된 겁니까? 이재명의 공범들인 유동규, 남욱, 김만배는 구속이 돼 있는데 지금까지 이재명은 소환도 되지 않고 있습니다. 거의 1년 가까이 주범을 소환하지 않고 지금까지 아무런 수사를 하지 않은 것이 바로 이 검찰입니다. 그런데 이 기간 중에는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최근에 조사해 보니까 이재명이 성남시장에 재임하던 시절에 있던 여러 가지 공문서들이 비밀번호가 걸려서 볼 수가 없습니다. 또한 자기가 가지고 있던 공용 핸드폰은 반납도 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뭡니까? 이재명은 범죄를 저지르는 기간 중에도 계속적으로 증거인멸을 하고 있었습니다. 법에 이런 것이 있죠. 증거인멸한 놈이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것은 당연하게 영장을 청구하여 구속시키는 것이 지금까지 검찰의 관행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검찰은 지금까지 구속은커녕 이재명을 소환하지 않는 것입니까? 오늘 우리는 검찰의 경고하려고 합니다. 최근에 윤석열 정부는 지지율이 땅바닥으로 추락하고 있습니다. 땅바닥으로 추락하는 이유는 뭡니까? 민생에 전혀 신경 쓰지 않고 경찰국을 만들어서 정권이 경찰을 갖다가 움켜쥐겠다 이따위 짓을 하니까 이 지지율이 떨어지는 겁니다. 대장동 사건은 어떤 겁니까? 바로 민관이 합작으로 땅 투기를 해서 원주민들에게 땅을 삐 뜯고 그리고 입주민에게 고가로 아파트를 분양한 민관합작 땅 투기입니다. 이런 민생범죄에 대해서 윤석열은 아무런 생각이 없고 그리고 자기 정치적으로 자기 힘만 과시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윤석열 정부에게도 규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이라도 쓸데없는 내부의 권력 투쟁을 관두시고 민생범 그리고 민관합작 땅투기범 이재명을 구속할 수 있도록 철저히 정치하고 그리고 나라를 운영해 주시기 바랄 뿐입니다. 이상입니다.
지난번 대선 과정에서 대장동의 진실은 반드시 밝혀야 되겠다라고 여야 대선 후보가 똑같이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분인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에 당선됐어요. 그런데 대장동에 대해서 반대편인 이재명은 범죄인이니까 숨기려고 하겠지만 그걸 파헤치겠다고 하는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이 돼서는 무슨 이유에서인지 아직까지도 차일피일 미루고 있어요. 이에 대장동게이트 진상규명 범시민연대는 민생 문제는 좌고 우면하지 말고 범죄자는 범죄자로 다뤄야 된다는 겁니다. 당리 당략적 이해가 아니라 바로 이재명은 배임 혐의가 입증되는 그런 범죄자예요. 이 자리에는 토지와 주택 문제로 심각하게 재산과 생존권이 빼앗긴 전국 철거민협의 회원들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정치를 위해서 함께하고 있는 신문명 정책연구원 회원님들도 같이 하고 계십니다. 우리 그 대장동게이트 진상규명범시민연대는 상식에 기반해서 이 땅의 국민들이 뭐를 원하는지 대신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부디 검찰은 우리 국민이 뭐를 원하고 있는지, 우리 사회가 어떻게 발전돼야 되는지 직시하기 바랍니다. 새로운 검찰이 아니라 구태의연하게 권력의 눈치를 보면 우리 국민들은 검찰을 심판할 겁니다. 다시 한번 구호 외치겠습니다.
대장동 불법 배임 특혜 이재명 즉각 구속하라. 여러분 구속하라만 외쳐주시면 됩니다. 대장동 불법 배임 특혜 이재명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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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은 문파 전국연대의 권성기 임원께서 기자회견문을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민관 합작, 땅 투기, 서민 주거권 침해, 대장동 배임, 주범을 구속하라. 대장동 게이트의 피해자는 대장동 원주민과 입주자들이다. 도시개발의 목적은 서민들에게 저가로 안정된 주거를 마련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도시개발은 이익을 남기지 않아야 한다. 도시개발에서 이익이 생긴 만큼 서민들의 주거비용은 오르게 된다. 그런데 성남시는 화천대유와 함께 민관 합작 개발을 빙자하여 땅 투기를 하였다. 원주민의 토지는 강제 수용으로 헐값으로 매수하여 원주민의 토지를 강탈하고 분양가 상한제를 회피하여 아파트를 고가 분양하여 입주자의 주거권을 침해하였다. 성남시와 화천대유는 대장동 개발을 한 후 땅 투기 이익을 성남시가 1,800억 원, 나머지는 화천대유가 가져가도록 합의하였다. 이러한 합의에 따라 화천대유는 4천억의 배당금 이익과 3천억의 택지 저가 매입 이익을 얻었다. 성남시와 화천대유는 민간 합작으로 땅 투기를 한 후 땅 투기 이익을 나눈 것이다. 성남시와 화천대유가 얻은 이익 전부는 서민들의 주거권을 침해하여 얻은 것으로서 전부 대장동 원주민이나 입주자에게 돌아가야 한다. 화천대유가 받아간 배당금 4천억 원과 택지 저가 매입이익 3천억 원 전체는 원주민이나 입주자의 피해금이고 배임으로 인한 범죄 수익이다. 그런데 이재명은 이러한 민간 합작 땅 투기를 자신이 계획하였다고 자랑하기도 하였다. 심지어는 성남시가 땅 투기 이익을 많이 받아갔다고 자화자찬하기도 하였다. 이재명은 스스로 대장동 게이트의 주범이라고 자백한 것이다. 이재명은 대장동 주민들에게 돌아갈 이익을 화천대유가 가로채게 했다고 자백을 한 것이다. 그런데 이재명은 화천대유 측으로부터 뇌물을 받은 자들이 주범이라고 하면서 국민의힘 게이트라고 주장하고 있다. 김만배는 배임으로 얻은 범죄 수익으로 뇌물을 교부하였다. 배임은 성남시장 이재명의 허가 없으면 불가능하다. 그렇다면 이재명은 김만배가 배임이 아니라 정상적으로 벌은 돈으로 뇌물을 뿌렸다고 주장하는 셈이 된다. 스스로 모순에 빠져있다. 사기꾼들은 사기친 돈으로 뇌물을 뿌리면서 무마를 한다. 이재명의 주장은 뇌물을 받은 자들만 주범이고 사기꾼들은 주범이 아니라고 주장하는 것과 같다. 작년 9월부터 전국 철거민 협의회에서 이재명, 유동규, 정민용을 배임으로 고발한 이후 많은 국민들이 이재명을 고발하였다. 올해 5월에는 대장동 원주민들이 이재명을 고발하였다. 그럼에도 검찰은 이재명을 소환조차 하지 않고 직무유기를 지속하고 있다. 남욱 변호사는 작년 10월 22일 검찰 조사에서 김만배가 정진상, 김용과 자주 만났는가요? 라는 질문에 자주인지는 모르겠지만 만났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라고 말했다. 정진상, 김용과 김만배가 나눈 대화는 이재명 도지사에게 전달되는 것인가요? 라는 질문에는 그럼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라고 답했다. 검사가 유동규가 정진상, 김용에 대해 자주 이야기하였나요? 라고 묻자 김용 이야기는 자주 안 했었고요. 유동규가 이재명 시장에게 말하고 싶은 내용이 있으면 진상이 형한테 말해봐야지 라고 하는 것을 종종 들었습니다. 유동규도 정진상을 통해서 이재명 시장에게 의사 전달을 하는 것 같았습니다라고 답했습니다. 2022년 4월 29일 법정에서 공개된 정영학 녹음 파일에는 이 모든 각본을 유동규, 이재명, 최윤길 세 사람이 처음부터 각본 짜서 진행한 것이라고 하더라 라는 남욱의 발언이 담겼다. 검찰은 이런 진술을 확보하고도 이재명을 소환조차 하지 않은 것이다. 이재명은 증거를 은폐하기도 하였다. 성남시장 재직 시의 내부 결재문서에 비밀번호가 걸려있고 공용폰은 반납하지 아니하였다. 사정이 이러하다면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으므로 이재명에 대하여 구속영장을 청구해야 하는 것이다. 그러나 검찰은 소환조차 하지 아니하였다.
이재명은 자신의 거주지도 아닌 인천 계양에서 국회의원으로 출마하여 정치 신인을 겨우 이기고 당선되었다. 누가 보더라도 국회의원의 신분을 방탄으로 이용하려는 것이다. 게다가 민주당 당대표도 출마하였는데 민주당을 자신의 비리에 대한 방탄으로 삼으려는 것이다. 검찰은 눈치 보지 말고 당장 이재명을 소환하여 구속하여야 한다. 그동안 검찰은 정관계 인사, 재벌 등 강자의 눈치를 보면서 약자인 노동자 서민을 괴롭혀왔다. 이제는 누구의 눈치도 보지 말고 이재명을 즉각 소환하여 구속하기 바란다. 이것이 이재명이 입만 떼면 주장하였던 억강부약을 실현시키는 길이다. 만일 이처럼 은폐와 부실로 일관한다면 국민들의 분노는 검찰로 향할 것이다. 2022년 7월 26일 대장동게이트 진상규명 범시민연대.
예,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그 무더운 날 정말 그 취재를 열심히 해주시는 유튜버님들, 기자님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오늘 더위만큼 우리 마음도 끓어오르고 있습니다. 이 끓어오르는 분노를 이재명이 구속될 때까지 윤석열 정부가 정권을 만들어준 국민들의 뜻을 헤아릴 때까지 강력하게 투쟁을 전개할 것을 다시 한번 다짐하면서 오늘 그 기자회견에 참석해 주신 우리 회원님들, 임원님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이것으로 대장동 불법 배임 특혜 수사촉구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이재명을 구속하라!
자, 여러분 그 진정서가 있는데 조금 아까 그 우리 요청이 들어와서 우리 그 유튜버님들을 위해서 여기 저 배경, 검찰의 배경으로 우리가 사진 한 장 찍는 걸로 이렇게 요청이 들어와서 사진 한 장을 찍겠습니다. 일로 좀 이동을 좀 해주셔서.
네, 앞에 좀 잠깐만, 잠깐만 다 나와주시겠어요? 앞에 좀 잠깐만. 앞에 잠깐만. 여기 보세요.
자, 한번 구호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아, 열받는다! 아, 열받는다! 이재명 즉각 구속하라!
이재명 즉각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확실히 구속하라!
확실히 구속하라!
예, 감사합니다.